자, 여기를 가슴 대흉근 했죠. 파듯이 뒤로 가요. 어, 아래에 네, 상완 골두까지 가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연결해서 둘, 다시 끝까지 하고, 내가 테크닉을 정확히 신경 써서 해야 돼. 오케이. 어, 좋아. 오, 좋아, 좋아. 리듬.
음.
그렇게 하고 여기를 정확히 내가 하고자 하는 테크닉을 정확히 가야 돼. 어, 오케이. 잘했고요. 네, 자, 두 번째는 가서 리듬을 꼭 지키셔야 되고, 다시 낭창, 낭창. 너무 강하게 잡아다니면 안 돼. 알겠지? 네, 그렇죠. 자, 그리고 이 라인을 마치 조각하듯이 파야 돼. 이 라인, 연결 라인, 이 라인을 네, 파시면서 어떻게 손을 쭉 하면서 옷섭을 잡아다니듯이 잡아다녀야 돼. 아래서 스트레칭해서 잡아다녀야 돼. 오케이. 자, 그리고 고개 위로 올라와요. 위로 올라와서 이제 여기를 하나, 여기 역시 뼈를 타고 가셔야 되고, 하나, 리듬을 지키면서 둘, 셋, 네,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하나, 뼈를 타고 아래까지 충분히 가고 리듬 지켜서 오셔서 가고, 오케이. 아주 잘하고 있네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하나, 얘는 그림 그리듯이 조각하듯이 손님 몸을 보면서 이렇게 하셔서 쭉 가셔서 아래로 쭉 하시면서 어떻게 팔까지 잡아다니면서 스트레칭 하면서 마무리. 그렇지. 이렇게. 오케이. 자, 몸을 바꿔서 쭉 팔을 잡아다녀. 잡아다니면서 아래서 잡아다니면서 오케이. 좋아요.